더 이상 버스가 70km로 갈 시간이 안 되니까 150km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행복의 비결. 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거는 복이죠. 행복. 그리고 행복하게 살으라고 주신 게 많죠. 하나님과 만남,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이 세상 만물 다스리는 가정, 다 행복의 장소고 요소인데 이 속에 행복을 훼방하는 죄가 끼어들면서 인간을 바보로 만들고 멍청이로 만들고 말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고 악한 사람으로 만들고 그래가지고 불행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쭉 보면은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뭐예요? 외부적 조건이 아니고 내부적, 내면의 세계에서 만들어져 가는 것이다. 자, 예수님이 오셔서도 행복을 이야기를 했어요. 복이 있는 자는, 이러이러한 자가 복이 있다. 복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팔복. 근데 이 팔복의 특징이 뭐냐? 팔복의 특징은 이게 사실 천국의 문화예요. 네, 그 뒤에 보시면 천국의 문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이게 문이야. 그리 들어가는 문. 네, 이게 없으면 뒤에 건 하나도 할 수 있가 없어요. 뒤에 건 다 이 심령이 가난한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걸 이해하려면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려면 창세기 1장 27절, 28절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 이거를. 왜냐하면 그게 원전이니까. 그래서 인간은 본래 하나님과 만나고 그 속에 천국을 품고 뭐 이런 걸 살도록 돼 있어요. 근데 창세기 4장에 인간이 3장에 죄짓고 쫓겨나면서 안에 천국이 빠지고 하나님 빠지고 세상 것들이 다 들어가니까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예수님이 이 변화, 이 뭐예요, 감람산에 계실 때 그 모인 사람들은 감람산이 아니고 이게 이제 팔복, 갈릴리 바다 옆에. 그럼 이 모인 사람들은 지금 뭐 때문에 온 거예요?
왜 왔을까요? 이 도대체 예수님한테 왜 산상수훈을 보면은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 이렇게 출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리가 몰려오는 걸 보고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 앉으셨어요. 그 앞에 제자들이 먼저 나왔고 무리가 모여들어요. 이 사람들 왜 모여든 거예요 도대체?
문제 해결하는 방법. 어찌됐든 간에 물질적인 것든 물질적인 것든 심령이
어려워요?
결국에 행복하려고.
뭔가
아니, 그 사람들이 어려우면 지금 우리가 도대체 왜 예수님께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라.
뭔가 얻기 위해서
스타 만나려고. 또
자기 욕구 채우려고 뭔가 얻으려고 즐거워 얻고 싶어서
그렇죠. 근데 예수님 정반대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다고 지금. 지금 그때 당시 상황을 보면 일단은 뭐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또 로마에 지배받으면서 그냥 한 맺힌 사람들, 그냥 확 뒤집어 엎어버리고 싶은 뭐 이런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
근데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 떡이나 만들어주고 또 뭐 기적이나 막 일으켜주고 또 뭐 로마를 쫓아낼 방법에 대해서 막 가르쳐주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지금 원하는 게 되는데
아니, 딴 동네.
예수님은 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마음을 비워라. 예를 들어서 로마를 뒤집어 엎어버리고 싶은 사람이 와 있으면 그걸 비워라. 그게 된다 한들, 로마를 뒤집는다 한들 네가 원하는 꿈이 이루어지겠냐? 그거 아니다. 세상 거 사업 좀 잘 되게 하려고 온 사람, 야, 그거 채워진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거 비워. 네. 그러면 천국이 자리를 잡을 거야. 행복, 평안이 자리 잡을 거야. 그 이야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막 속에서 지금 막 한이 맺히고 막 부글부글 증오심이 불타오르고 막, 야, 그런 거 되는 게 아니야. 응? 애통해야 돼. 먼저 너희가 너희 잘못을 돌아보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위해서 기도하고 눈물 흘려주고 그런 사람 복이 있는 거야. 근데 마음이 안 비워지면 어떻게 남을 위해서 웁니까? 저는 없어져야 될 놈인데. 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원전을 이해해야 되고, 원전을 이해하려면은 창세기 1장, 2장이 원전이에요. 특히 창세기 1장 27절이 원전이고, 그 원전을 알아야 예수님이 지금 왜 이런 말씀을 하고, 인간의 행복의 근본적인 거는 세상 것이 채워져서가 아니라 안의 것이 살아서 작동을 해야만 복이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지금 이게. 잘 이해됐어요? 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고 은혜 받아놓고도 또 기도하려고 엎드리면 여전히 우리는 또 그 자리로 돌아가서요. 주님, 이것 좀 꼭 이루어 주세요.
그렇지만요.
야, 그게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래도요.
그래도요.
그래도요. 이번만요. 한 번만요. 그래도.
그래 놓고는 나중에 막 채워서 감사하다고 그래 놓고 나중에 그냥 그 채운 것 때문에 시험 들고 속상하고 주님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지난번에 그랬지. 다 비워야 된다고.
비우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예. 근데 왜 너 다 가서 자꾸 그것만 채우려고 하다가 상처받고 지금 이 모양이 돼가지고 또 왔냐? 그 예수님 답은 똑같아.
그래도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내려놔. 마음 비워. 영웅심리도 내려놓고 존경받겠다는 생각도 버리고. 네. 한동안 비움의 뭐죠? 내려놓음이라는 것이 유행이 됐죠. 어때요? 그 책 보고 내려놨으면은 대한민국은 벌써 새 나라가 됐을 겁니다. 네. 근데 은혜는 받는데 안 돼. 인간은 뭔가를 가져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7절을 만들어 놓고 다 비우고 살아라 이게 아니요. 다 줬어요. 채워야 돼. 근데 채워야 될 순서가 있다고 이게. 창세기 1장 27절 먼저 채워라. 그리고 28절 채워라. 근데 27절이 없어져 버리고 28절만 갖다 막 채워.
28절만.
네. 그래 놓고 나중에 가서 아, 인생이 너무 허무해요. 내가 뭐 위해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마음이 너무 심란해요. 네. 1장 27절이 빠졌으니까 심란한 거야, 이거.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런 거 아닙니까? 겉으로는 뭐 부유하고 어쩌고 막 그러는데 속으로는 그냥 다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외로운 것과 속에 그러고 있다고 다. 이유는 창세기 1장 27절이 먼저 채워져야 되는데 그게 먼저 안 채워지고 28절부터 갖다가 집어넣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자, 넘어갑니다. 아시겠죠?
11장. 자, 행복의 기준은 누가 정해요?
내가
자기가 정하는 거야. 오늘 행복하게 살고 싶으세요?
네.
그럼 기준 정해요. 뭐가 행복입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네, 그 찬송을 그냥
아니요.
막 불러.
50번 몰라.
불러. 주님. 하늘 위에, 하늘의 시편 73편인가 보면 무엇이 있으리요? 내게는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주 외에 내게 누가 있으리요? 네. 그러면 금방 마음이 행복해져. 네. 행복의 기준은 누가 정한다? 자기가 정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142페이지 밑에 보면 좋은 환경 속에도 행복과 불행의 요소가 있고 나쁜 환경 속에도 행복과 불행의 요소가 있고 이 중에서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는 자기가 정하는 거예요. 자기가. 어느 정도를 행복의 기준으로 볼 것인가도 자기가 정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지만 세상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행복해. 반대로 많은 걸 가지고 있어도 난 못 살겠어. 나를 어떻게 보고 이래? 이 정도로 내가 만족할 것 같아? 작은 빵 조각 하나를 보면서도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있고, 궁궐에서 엄청난 만찬을 먹으면서도 짜네, 싱겁네, 지겹네 그러고 사는 사람도 있고, 없는 것만 찾으며 불행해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있는 것만 찾아가지고 감사한 사람도 있고, 결국 어떻게 살 것인가는 자기가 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자족하기를 배워라. 스스로 족하다고 느껴야지 외부 것으로 만족을 누릴 수는 없는 것이다. 그래서 행복 누리기. 그래서 행복 컨설팅 하기. 그래서 쭉 항상 이런 거 컨설팅 많이 해봐야 돼요. 체크하고. 내가 지금 너무 불행하다 싶으면 왜 불행한가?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찾아가는 거예요. 스스로. 그 다음에 행복 프로그램을 짜야 돼, 이제. 영적 프로그램 짜고, 창세기 1장 27절 짜고, 5가지 성품의 요소들을 회복하고 실행하고. 이게 이제 창세기 1장 27절을 중심으로 행복 프로그램을 짜는 거예요. 그리고 자존감 높이는 거, 이런 거. 현실적인 행복의 요소들. 목표가 없으면 목표를 잡고, 비전이 없으면 비전을 만들고, 다양한 취미생활도 하고, 장점도 찾고, 봉사활동도 하고, 사랑도 실천하고, 올바른 가치 추구도 하고, 다른 사람의 행복 추구도 하고, 뭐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행복을 만들어주는 이 자원들이 얼마나 많아요.
네. 자, 맨 밑에 행복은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연습해야 돼요. 항상 불행을 연습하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에 갖다 줘도 불행해. 항상 행복을 연습하는 거예요. 훈련해야 돼. 기쁨도 감사도 훈련해. 때로는 억지로 웃어봐야 돼. 억지로라도. 억지로라도 그냥 헛웃음이라도 웃는 거죠. 그리고 웃을 일을 찾아. 기뻐할 일, 좋은 의미, 긍정의 요소 찾아요. 네. 불행할 것만 그냥 계속 찾지 말고 사용해야 될 자원들 뭐 이런 거 쭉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을 외쳐 뇌를 훈련시키라는 거예요. 뇌를 훈련시키라는 거예요. 그리고 행복의 함정을 주의해. 행복인 것처럼인데 나중에 보니까 감옥 가는 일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런 함정에 빠지지 마라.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행복의 장애 요소들이 있어요. 장애물. 세상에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장애물. 그래서 이 장애물들도 잘 치워야 돼요. 옆에 앞에 막 장애물 잔뜩 있으면 안 돼. 그 중에 첫 번째는 습관을 바꿔라. 예, 이 습관, 불신적 습관, 또 가짜 나로 살던 습관, 뭐 어린 시절의 상처, 앞부분에서 한번 이야기했을 거예요. 실패의 경험에 사는 습관, 잘못된 정보에 매여 사는 습관. 어떤 젊은이가 우울증에 걸려서 상담을 하는데 그냥 온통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살 재미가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자네 그거 말이야, 다 경험해 본 거야? 아니, 경험은 안 해봤는데. 근데 이거 다 어떻게 그렇게 세상을 알아? 그래서 맨날 다 그렇잖아요. 뉴스 그렇지요. 뭐 사람 만나면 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다 뭐예요? 헛된 정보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구약시대는요, 헛된 정보, 거짓된 정보, 잘못된 정보 퍼뜨린 사람은요, 그냥 다 죽이라고 그랬어요. 다 이거. 왜? 이게 삶을 망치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기독교는 그런 헛된 이야기에 매여서 가보지도 않은 자기 인생의 길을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삶을 바꾸실 수 있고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고, 네. 눈앞에 보이는 정보, 가짜 정보에 의해서 가나안 땅 갔다 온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직 가보지도 않은 길을 포기했어요. 우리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거예요. 뭐 때문에? 가서 눈으로 보니까 그 눈에 보이는 정보 때문에 갈 그냥 용기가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 실패한 겁니다. 막상 가니까 어때? 들어갔잖아요, 이게. 네. 세상이 아무리 우리 이제 교회에서 대표기도 하는 분들 이렇게 들어보면은 항상 하나님 경제, 어려운 경제에서 그런 기도를 많이 해요.
근데 나는 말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이날까지 지금 65년을 살았는데 한 번도 경제가 좋아져서 너무 감사합니다. 난 이런 말을 들어본 일이 없어요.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항상 어려웠어. 항상. 항상 어려웠어요. 시대 시대마다 항상 보면 그래도 객관적으로 보면은 그래도 잘 살잖아요, 다. 낮에 산속에 음식점 가보세요. 네? 뭐 요즘 나인 뭐지 그? 나인 커피숍 뭐 나인 어클럭인가 뭐 그 커피숍
물어보니 생각이 안 나네.
블록 나인 블록인가?
그게 뭐예요, 도대체?
그게 새로 나온 뭐 하여튼 서구의 식의 그건 유럽식이야.
근데 그게 처음 들어.
우리 조카애가 이제 요즘에는 이제 작은 아버지 작은 어머니 이제 위로하려고 때마다 밥 먹자 그러고 이제 그래요. 밥 먹고 나면 이제 얘는 커피 스타일이야. 그래서 작은 아버지 오늘 한번 꼭 가보셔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 우리 기도원 가는 그쪽까지 아주 산속으로 갔는데 거기 가서 기절할 뻔했습니다. 그게요. 얼마나 큰 이렇게 서구식의 그 건물, 옛날 서구에서 그 이제 그 개발하고 그럴 때 뭐 이제 맥주 마시고 노동자들이 막 그런 식의 큰 이렇게 뭐 안에 시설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는 다 이제 뭐 거기서 잠도 자고 하는 이제 시설도 했는데 그 안에 커피 마시고 빵 먹고 하는 거야. 사람이 바글바글한 거야. 사람이. 그리고 커피값 얼마였지?
실질적으로 한 18,000원.
빵값은 보통 10,000원, 12,000원이고,
커피는 7,000원, 8,000원.
야, 참, 그런데 가서 보면요, 도대체 이게 우리나라 가난한 나라? 경제 어려운 나라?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이게. 물론 밑에 더 서민층들이 힘들고 어려운 삶이 있지만, 그러니까 항상 세상은 어려워요. 근데 그 속에 항상 또 이번에도 보니까 그래요. 이번에도 보니까 자, 돼지 뭐 아프리카 열병이 막 이제 넘어오려고 그러니까 야, 그게 이제 인터넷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야, 조금 있으면 이제 대박 난다. 대박 난다. 중국에서 벌어졌으니까 금방 넘어온다. 그래가지고 그 주식시장에서 그 이제 방제하는 약품 회사들의 주식을 사는 거야, 이제.
대박 났잖아요, 다. 한쪽은 막 죽어 나자빠지고 난리도 아닌데 한쪽은 축하해.
박수 치고.
이게 세상의 요지경이에요. 왜 요즘에 그 요지경 노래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그 가수가 어디로 갔나 몰라.
세상은 요지경. 네.
요즘에
그러니까 부정적 가치를 가지면 항상 부정적이고 그 속에서도 긍정적 가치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뭐 야곱, 요셉, 다니엘 할 것 없이 뭐 좋은 환경이 뭐 있습니까? 다. 없어요, 다. 그 사람들 보고 요즘 살기 어때? 그러니까 노예로 사는 게 뭐 좋을 게 뭐 있겠어요? 다니엘 자네는 어때? 포로로 잡혀온 주제에 뭐 사는 재미가 뭐 있겠습니까? 네. 이런 습관에서 일단 벗어나야 돼요. 이런 습관에서. 그리고 뭐 이 뒤에 불행하게 만드는 요소들 이런 거 빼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만 잘하면 됩니다. 삶은. 네. 그래서 뺄 건 빼고 집어넣을 건 집어넣고 플러스 마이너스. 인생은 플러스 마이너스 잘하네요. 그래서 제가 가만 이런 거 보니까 인생은 수학풀이에요. 수학풀이. 어떤 사람은 플러스 인생을 살아. 근데요, 어떤 사람은 그냥 곱하기 인생을 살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체인점 하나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그냥 맨날 플러스 조금씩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체인망을 전국적으로 수백 개 만들어 놓고 곱하기를 해버려, 이거. 플러스를 할 건지 곱하기를 할 건지, 그 다음에 또 곱하기보다 더 뛰어난 뭐 수학 계산법들이 있잖아요. 네. 하버드 대학, 미국의 월가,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월가에는 일단 하버드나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대학들의 수학 천재들을 뽑아갑니다. 얘네들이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데 가상의 시장을 막 만들어. 원래 시장이라는 게 물건 만들어서 나오면 그 팔고 사고 하는 게 시장인데 가상의 시장은 물건이 없어. 없는 시장을 만들어, 이 똑똑한 사람들이. 그리고 자금을 막 다 끌어들여, 그 안에서. 그리고 그냥 어느 땐가 가서 보면 시작한 놈들은 다들 없어지고 나중에 그 안에 들어온 놈들만 서로 이제, 네. 참 이게요.
개미공장 만들면
그래서 수학은 잘해야 돼. 수학을 잘해야, 수학 잘해야, 네, 안 당해. 자, 다음 자로 넘어갑니다. 행복은 만드는 거다. 13장. 행복의 완성은 뭐예요? 행복의 완성은 천국이에요. 행복은 천국에서 완성되는 거예요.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네. 그래서 행복은 천국에서 완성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계시록 21장을 설명하고 있어요. 천국이 얼마나 행복한 곳인지. 이거 보고 내가 갈 곳이 별로 안 좋다 그러면 그냥 빨리 예수 그만 믿는 게 시간 낭비 안 하는 거고, 이거 보니까 야 진짜 좋은 곳이다 그러면 죽도록 충성하는 게 맞고 그런 거예요, 이게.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4장 바울의 행복론. 바울의 행복론. 바울의 행복은 뭘까? 바울은 도대체 뭔 행복을 가졌길래 범사에 감사하세요. 항상 기뻐하세요. 이 사람의 삶을 보면 기쁠 일이 아무것도 없어. 네. 예수님 만난 덕분에 맨날 두들겨 맞고 집에서 쫓겨나고 어떤 신학자는 그것 때문에 이혼당했다고 그러고, 네. 그리고 그냥 감옥에 갇히고, 그가 그 고린도후서 11장에서 각지에서 당한 일들을 보세요. 네. 굶기를 밥 먹듯이 하고. 근데 도대체 뭐가 좋아가지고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참네. 바울 사도의 고난과 행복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은 행복의 기준이 뭘까? 191페이지. 우선 그 사람의 행복의 기준을 보면은 192페이지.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에요. 십자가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게 없습니다. 네. 이거 말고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나는 예수를 얻기 위해서 내게 유익하던 걸 다 그냥 똥처럼 여기고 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사람한테는 행복이야. 십자가가 행복이야. 그것만 생각하면 그냥 항상 감동이 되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고난이 그분을 위해서 고난받는다는 게 크게 행복이고 막. 네. 이런 사람을 세상에서 어떻게 감당합니까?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분을 위한 삶으로 행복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보고 온 천국 갔다 오니까, 갔다 왔으니 세상에 얼마나 시시하게 보였겠습니까, 이거. 그래서 그걸로 기뻐한 사람이다. 그리고 195페이지 이 복음을 전하는 열정과 사명, 비전, 이걸로 행복했어요. 그는 자기의 이방인의 사도된 걸 영광스럽게 생각했고, 복음을 위해서는 목숨까지 바치고자 했고, 세계를 향한 비전이 항상 꿈틀댔고, 고난의 참여함을 영광으로 여겼고, 그리고 196페이지 사람을 구원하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걸 행복으로 삼았던 사람이에요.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걸 보면은 그게 그렇게 행복했고, 네. 진리로 행복했던 사람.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네.
자족함으로 행복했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는 만족할 수 있었던 거죠. 네. 통과. 자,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장은 이제 뭐예요? 그렇죠. 이제 해피메이커. 나만 행복하지 말고 내가 머무는 곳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내가 사는 동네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해피메이커. 네, 예수님은 피스메이커를 이야기했어요. Happy maker, peacemaker가 해피 메이커 아닙니까, 이거? 네. 다른 사람의 행복의 메이커가 돼야 될 이유가 뭐냐? 인간의 본질적 요소 때문이에요. 인간은 이렇게 해야 행복한 거야. 둘째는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예요. 자, 202페이지. 해피 메이커가 되는 방법. 내게 있는 걸 나누는 해피 메이커가 되는 거야. 사랑, 나누는 거예요. 배려, 나눔, 수용. 이런 사람을 싫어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조금 더 희생해주고 양보해주고 헌신해주고 그냥 수용해주고 이런 사람이 있으면 그냥 얼마나 좋아요, 이거. 근데 배려 뭐 인정해주고 다 이야기했습니다. 배려의 5가지 요소, 나눔, 또 뭐 나눌 수 있는 것들, 수용 다 통과. 206페이지. 상대방에게 있는 걸 찾아서 활용하도록 도와줘. 네. 상대방에 있는 걸 자기도 몰라. 자기도 모르고 불행해. 아니야, 당신 속에 이런 게 이런 게 있어. 그걸 찾아줘. 그걸 찾아주니까 이 사람이 막 희망이 생기는 거야, 이거. 이해됩니까? 뭐 심리치료가 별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모르고 있는 그 사람의 소중한 것들을 찾아내 주는 거야. 네. 그러면 막 희망이 생기니까 그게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를 존중해주고 상대방의 행복 컨설팅 해줘요. 상대방 속에 있는 재능을 찾아서 발전하도록 돕는 거예요. 자존감을 높여주는 거예요. 상대방의 행복 프로그램을 짜줘요. 그 사람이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는 신앙인 같으면 영적 프로그램도 짜주고 성품 회복을 위해서도 짜주고 현실적으로 다양한 행복의 요소들도 만들어주고. 네. 이러면은 어디 가든지 뭐가 되는 거예요? 해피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해피메이커입니까? 불행메이커입니까? 그냥 평안하게 행복했는데 저 인간만 나타나면은 불행해져. 막 싸우게 되고 성질나게 되고 막. 네? 뭐 송 목사님 할 말씀 있으세요?
옳으신 말씀을 해주셨어요.
<laughs> 네. 근데 반대로 막 열받고 있는데 그 양반만 딱 나타나면은 파, 기분 좋아져.
기분이 좋아져.
제가 이름이
네.
이분이 KDM이시니까.
그러니까 해피메이커, 피스메이커.
KDM 케이크.
예, 송 목사님이 해피메이커네. 김 목사님, 송 목사님 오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송 목사님 오시면 다 좋아하는데 기분 나빠하는 사람 한 사람 있는데 그게 저예요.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자, 행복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사는 것입니다.
아멘.
네. 행복은 거기에요. 하나님이 행복하게 살으라고, 하나님하고 내 영이 조금만 소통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고, 내 안에 성품들이 조금만 회복이 돼서 한 가지씩이라도 살아가면 그 행복을 만들고 그러는데, 네. 자, G7의 마지막은 행복이에요. 이 행복을 나누는 자가 이제 다음 달에 공부하게 될 소금이 돼주고 빛이 돼주면 되는 거예요. 네.
행복합니다.
그러면 그게 머무는 곳을 행복하게 만들잖아요. 우리가 이런 인생을 만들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이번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고, 다음 달은 가능하면 어쨌든 스케줄을 오전에 우리가 다음 달은 일단 세 권을 이야기를 나눠야 되니까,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3일은 임상을 좀 해야 되니까 첫날을 오전부터 말씀 묵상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일들이 있어도 마지막 시간이니까 좀 이렇게 미뤄놓으시고 아침에, 예, 월요일 아침에 오셔서 그 부분부터 이제 좀 정리될 수 있도록.
9시 뭐 안 와도 되겠어요? 첫날?
그러니까 월요일 날 뭐 9시부터 오면 좋긴 한데 천상 첫날이니까 뭐 끝내야죠.
세 번 다 끝냈었어요?
그러니까 뭐.